마라나타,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같이 한번 해보시죠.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이제 오늘 제목을 자기 비하가 아니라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남. 앞에 이제 사실 단어를 하나 뺐죠. 겸손이란 자기 비하가 아니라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남이다. 제가 월요일 날은 청년부 수련회 가서 기도 특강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건 두 번째고 주일날 4부 예배 때 제가 설교를 했는데 2부와 3부 설교랑 다른 본문과 제목을 했는데 그때 묵상했던 내용이 이제 제목이 행동의 변화가 아니라 중심의 이동이라서 빌립보서 갖고 했거든요. 그때 나온 게 이제 사람들의 허영심과 대비되는 예수님의 겸손. 사람들은 허영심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그 빌립보 교회가 여성 지도자들끼리 서로 갈등이 있었어요. 근데 허영이란 뜻이 뭐냐면 케노독시아, 그래서 헛된 영광, 때로는 영광이 비어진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비어 있으니까 그걸 채우려고 끊임없이 싸우게 되는 거죠. 더 나아가서 이 헛된 영광은 적극적으로 나가버리면 이제 도발 내지는 시기로 나타난다는 거죠. 도발은 우월감에서 나오는 경쟁적 비교. 나와 붙어보자. 내가 더 세다는 걸 보여주고 싶고 세지 못하면 뒤에서 시기하는 거죠. 열등감에서 나오는 소모적 비교. 왜 나는 아닌가. 둘 다 자기 중심성이죠. 채워지지 않은 것들을 채우려고 애쓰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반대로 예수님은 자기를 비웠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 빌립보서 말씀을 잠깐 보시면요. 빌립보서 2장 3절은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그리고 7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웠다. 이 비우다는 뜻이 이제 케노시스거든요. 이 설교를 제가 이제 주일날 하고 월요일날 청년부 수련회 갔다 왔는데 화요일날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모이는 동지회라는 모임에서 케노시스 기도원을 갔어요. 수도원이에요, 수도원. 이건 이제 천안의 주복교회라는 데서 운영하는 개신교 수도원이에요. 케노시스. 이 케노시스란 뜻이 사실은 자기를 비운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케노시스는 자기 의지를 스스로 비운다는 뜻이다. 이분이 개신교 목사님 통합 측인데 어떻게 하면 성도들이 삶 속에서 진짜 제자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단순히 가르침만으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이 수도원 운동을 개신교에서 한 거예요. 거기 가보면 이런 멋진 그림이 있습니다. 예수님 사진과 Here is the kingdom, now is the heaven. 많이 봤죠? 여기가 하늘, 지금이 천국. 여기서 시작된 거를 우리 모임의 목사님이 보고 와서 우리한테 이야기해 줬고, 그리고 그거를 제가 꼬리물기 때마다 계속 하는데 원조가 여기에요. 원조. 이 목사님이 원조입니다. 이 목사님이 개신교 수도원 케노시스를 이제 진행하고 있는데, 수도원은 지금 여기로의 여행, 과거 예수를 만나는 대신에 지금 여기에서 어떻게 예수를 만날 것인가를 고민하고 찾아가는 그런 것이다. 결국 자기를 비울 수 있다는 건 뭐예요? 자기가 누군지를 알 때, 자기 자신에게 만족할 때 비울 수 있는 거죠. 자기 자신을 이제 제대로 모르면 빈 것을 채우려고 애를 쓰다 보니까 계속 싸움이 일어나잖아요. 결국 이 겸손이란 것은 자기 비하가 아니란 게 뭐냐면, 내가 아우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사실 이거는 잘못된 표현이 거죠. 나는 별로야, 나는 무가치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항상 부족해. 이게 겸손처럼 보이지만 이거는 결국 자기 비하인 거죠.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를 부정하는 교만의 또 다른 형태라는 거죠. 원래 이 말, 이 자기 비하가 아니라 자기 중심에서 벗어났다는 걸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말이 뭐냐면, 겸손이란 자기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덜 생각하는 것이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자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잘못하면 자기를 낮추는 게 겸손처럼 보이지만 진정한 겸손은 자기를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자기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하는지 이런데 신경을 쓰지 않는 거죠. 겸손이란 자기를 낮게 평가하는 능력이 아니라 자신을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다. 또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그래요. 겸손이란 나는 어떤 사람인가라는 질문에 덜 매이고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에 더 집중하는 상태다.
진짜 자기 자신이 예수 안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존재, 사랑하는 존재라는 걸 알 때 자신을 낮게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덜 생각하는 거죠. 그것이 진정한 겸손이고, 그러니까 이제는 뭐 다른 사람이 어떻게 볼까에 신경 쓰지 않고 어떻게 평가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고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럴 때 사역이 행복할까요? 힘들까요? 사역이 힘든 이유 중에 가장 큰 원인은 그 일 밑에 있는 일, 또 다른 자기 인정 욕구가 있기 때문에 막 너무 열심히 하고 결과가 나와야 되고 사람이 박수를 받아야 되고 이런 것 때문에 힘들거든요. 그거 상관없이 그냥 일 자체를 즐길 수 있는 건 뭐예요? 진정한 겸손이 있을 때 가능한 거죠. 끊임없이 나를 비운다는 것, 예수님이 나를 위해 자신을 비우신 것을 믿기 때문에 나도 누군가를 위해서 나를 비우는 사람으로 재구성되는 삶, 그것이 진정한 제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시죠. 어땠습니까? 우린 끊임없이 남의 시선을 의식하잖아요. 결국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건 자기 자신에 대한 생각을 계속하는 건데, 진짜 겸손은 자기는 생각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면서 뚜벅뚜벅 걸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구하지 않고 감사로 걸어갈 수 있는 것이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 가능한 거죠. 다시 한번 우리 진정한 겸손으로 정말 자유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